맞죠?
대기업 부회장과 함께 와인을 마시는 사진을 입수한 것으로 보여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그냥 사실관계만 얘기를 하면 대기업 부회장과 이정섭 차장검사가 와인을 한 자리에서 같이 마셨다잖아요.
예.
자, 그러면 그 전후에 접대라고 한다면 와인 한 잔 마신 거 가지고 접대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 전후에 지금 그 호스트가, 저 모임의 호스트가 그 대기업 부회장이라고 김의겸 의원은 주장하거든요.
예.
근데 호스트 여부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 그다음에 전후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정섭 차장은 거기서 우연히 만나서 와인 한 잔 먹은 게 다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밥값도 자기가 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그 자기 밥값이니까 자기가 냈다 이런 주장이고, 그러나 이제 저게 김의겸 의원이 얘기한 접대냐 아니면 그 우연히 만난 것이냐 하는 부분의 간격은 어마어마하게 커요.
예.
근데 그 부분은 우리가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는 없는 것이고, 다만 사진은 맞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정말 접대냐 아니냐는 거는 조사를 해봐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김의겸 의원의 오늘 폭로가, 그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정섭 차장검사 같은 경우 만약에 감찰이나 수사나 이런 게 들어간다고 한다면 자기가 계산한 기록이 있을 거거든요.
예.
만약 그런 기록까지 안 나온다면 김의겸 의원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하나의 자료가 또 될 수도 있지만, 이정섭 차장검사가 자기가 계산한 기록을 낸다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무슨 증거를 낸다면 김의겸 의원이 또 한 번 잘못된 그 사실관계를 폭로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조금 지켜보시죠.
예. 예.